다시 한번 자유한국당 4대강 보 파괴 저지 특별위원장이신 정진석 위원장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. 우리 바쁘신 일 뒤로 하시고 이렇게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오늘 특히 구미보 지역 또 상주 지역도 이렇게 많이 또 오시고 공주 부여에서도 오시고 잠깐 영상을 한번 좀 틀어주시겠습니까? 이 시각 현재 30분 전 상황인데요.
환경부와 물관리위원회 공주보 해체를 반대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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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주 시민들은 공주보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투쟁한다! 투쟁한다! 투쟁한다!
지금 이제 그 모내기 막바지 단계여서 굉장히 일손이 바쁩니다, 농촌에. 지금 이제 공주 시민들이 이제 공주보 해체 철거를 반대하는 이제 집회를 한 1000여 명이 모여서 이 시간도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오늘 토론회랑 시간이 날짜가 우연히 겹쳤는데요. 저분들이 그냥 지금 이 바쁜 일손을 뒤로 하고 나와서 저렇게 할 여유가 없는 분들인데, 그동안에는 농업용수 걱정 이런 거 안 하고 농사 잘 지어왔는데 앞으로가 이제 큰 걱정이거든요. 또 이제 보가 생김으로 해가지고 이제 수변 경관이 좋아져가지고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, 근데 이제 그 장사 잘 되는 사람들이 이제 완전 실개천이 돼버리면은 누가 그 관광지로 알고 찾아오겠어요. 그러니까 집값 떨어지죠. 여러 가지 타격이 염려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생존권 차원에서 나와서 투쟁을 하는 겁니다. 저렇게. 오늘 그 토론회 좌장을 맡으신 그 정종환 장관님이 사실 산 증인이시거든요. 4대강 사업을 진두지휘하셨던 분입니다. 문재인 정부는 4대강 사업의 진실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. 4대강 사업은 그 반대론자들이 주장하는 대로 4대강 죽이기가 아니고 4대강을 살리는 사업이었어요. 4대강 사업 동안에 고수부지에서 강바닥에서 수거해서 걷어서 내려다버린 쓰레기 폐기물이 자그마치 15톤 트럭 19만 대분이었어요. 네? 15톤 트럭 19만 대분이면 그 분량이 짐작이 가세요? 우리나라가 이 지구상에 생긴 이래 처음으로 4대강을 대청소한 겁니다. 이게 4대강 죽이는 사업이에요? 4대강 사업 이후에 아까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수질이 더 좋아졌다는 것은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죠. 박석순 교수님이 국제학술지에도 그 논문을 게재하지 않았습니까? 국제학술지에 논문 아무거나 게재됩니까? 4대강 사업 이후에 수질이 더 개선됐다는 겁니다. 이런 건 적폐몰이의 정치가 아니라 정책이고 과학이고 상식의 문제 아니겠어요? 네?
이제 오늘이 11일인데 13일부터 물관리 기본법이 시행이 됩니다. 국가물관리위원회를 구성하도록 돼 있어요. 대통령 직속으로 국무총리가 위원장이 되는. 거기 공직자들하고 민간위원들 반반 가는데 걱정은 또 이 민간위원들을 4대강 사업 애초부터 반대하는 사람들로 채워가지고 불공정한 심의를 할까봐 그게 걱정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분명히 문재인 정부에게 경고합니다. 이 4대강보 파괴 행위는 범죄입니다. 범죄. 우리 국민들이 문재인 정권에게, 문재인 정부에게 그 권한을 국민들이 위임한 거 아니겠어요? 5년 동안. 국가기관시설을 파괴하라는 권한까지 위임한 적이 없어요. 그렇잖아요? 그래서 이 몰상식한, 이 비이성적인 이런 그 기도에 참여했던 공직자나 민간인들 언젠가 법의 심판대에 설 각오를 해야 됩니다, 여러분. 그래서 4대강보 철거 방침을 당장 철회하고 백지화해 줄 것을 정부에 요구하고, 오늘 이 긴밀한 토론을 통해서 이것이 널리 홍보가 되어서 국민들의 그 이해가 넓어져서 아, 이게 4대강보라는 것이 우리 국민들에게 굉장히 유익한 거로구나 라는 것을 국민들이 이제 아셔가지고 정말 4대강보 철거 계획이 철회되는데 큰 전환 계기가 마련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